부모님이 TV 소리를 점점 키우시거나 대화를 여러 번 되묻기 시작하셨다면 이제 보청기를 고민할 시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청기 알아보기 시작하면 바로 막막해집니다. 센터마다 가격이 다르고 같은 제품인데도 조건이 전부 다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 보청기는 기계 하나를 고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청력 상태에 맞아야 하고 생활 환경에도 맞아야 하며 구매 후 관리까지 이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비교 없이 바로 결정했다가 가격이 과했다는 걸 나중에 알거나 관리 문제로 다시 알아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살지가 아니라 지금 보는 가격이 최저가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해주는 곳이 보청기 전문 사이트 올드히어로입니다. 올드히어로는 보청기를 직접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정 센터 편이 아니라 소비자 편에서 최저가 구매를 보장해드립니다. 전국 300개 전문 보청기 센터를 기준으로 조건에 맞는 보청기를 추려 센터별 실제 견적을 한 번에 받아보고 그 중에서도 불필요한 비용이 빠진 합리적인 최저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 곳에 전화하고 발품 팔 필요 없이 같은 보청기를 어디에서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지 한 번에 비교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는 비싸게 살 필요 없습니다. 같은 제품이라면 조건 좋은 곳에서 최저가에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모님 보청기 구매를 앞두고 있다면 무작정 결정하지 말고 최저가 기준부터 확인하세요. 망설이실 필요 없습니다. 보청기 최저가 보장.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